예, 예. 어, 네. 의자를 하나 더 뒤에 의자 하나.
악수 한번 대표님, 대표님 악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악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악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되나?
네.
예. 저희가 저희가 그
다 갖고 와야 된다. 다 갖고 와야
저희가 대선 후보들께 이번에 저희 그 김도읍 정책위장님께 주도하셔가지고 나름 국회에다 저희 정책 공모전 한 거를 정책국에서 열심히 추렸습니다. 네. 이거를 공약 짜시는 데 도움 되시라고 네. 다 전달하고 있습니다.
총장직 사퇴하고 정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대한민국 모두와 함께하는
함께하는
백년농협이 되겠습니다. 엔에이치농협.
어, 대선 주자 갈수록 풍성해지는 느낌입니다. 어, 지난주 전격적으로 어, 우리 국민의힘과 함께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고 정권 창출하는 것에 힘을 보태주기로 하신 우리 윤석열 전 검찰총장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제가 어, 지난주쯤에 이제 소위 말하는 그 치맥 회동을 하면서 대동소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대동소이를 저희가 좀 갈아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정도면 대동소이가 아니라 우리 당의 식구가 되셨으니 대동단결, 예, 좋네요. 저는 원래 일심동체를 생각했었는데, 예, 일심동체, 예, 대동단결, 예, 결국은 우리는 하나다라는 것을 앞으로 강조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당대표 취임한 뒤로 그 우리 경선 절차는 버스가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버스라는 것은 공정한 시간표를 통해서 공정한 방식으로 운영돼야 된다 해서 강조했었는데, 우리 윤석열 전 총장께서 그 버스에 탑승해 주신 것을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공언한 대로 이제는 우리 버스에 탑승하신 모든 분에게 정말 안락한 경험, 그리고 안전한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도 목적지까지 문제없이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우리 당과 지도부의 역할이라는 것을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 탑승하신 버스 안에서 어, 같이 탑승하신 분들과 치열하면서도 그리고 아주 공정하고 그리고 흥미로운 경선을 진행해서 나중에 어, 우리가 정권 교체를 이루는데 꼭 일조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 감개가 무량합니다. 우리가 앞서 아홉 시에 진행했던 또 입당식을 통해 가지고 오늘만 우리 당의 어, 정말 훌륭한 대선주자분들이 각각의 특색을 가지고 두 분이 이제 국민들 앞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세레모니성 기분을 좀 내기 위해서 그 스티커 붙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총장님 직접 한번 붙여보시겠습니까, 이게? 제가 이게 저희가 두 칸인데, 예, 크기를 의식하지 않고 아무래도 총장님도 좀 빅사이즈시기 때문에 큰 거 붙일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요?
<laughs> 예. 돌아서 이제 이렇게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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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위에다 대고. 예. 예, 혹시 오해하실 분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면은 국민의당과의 합당이 뭐 절차가 끝나게 되면은 배터리끼리 합치는 모양으로 저희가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자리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총장님. 예.
그 입당을 환영해 주신 우리 당과 지도부, 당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비상식을 상식으로 정상화 시켜서 국민들을 좀 편안하게 해드리려고 하면 그 보수, 중도, 그리고 이 진보를 아우르는 큰 빅텐트가 이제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동안 이 생각을 함께 해주신 또 중도나 이런 진보 쪽에 계신 분들하고 제가 그 사전에 어떤 교감이나 양해나 이런 상의도 없이 그 전격적으로 이 국민의힘에 그 입당을 했습니다. 그분들이 좀 상심하셨을 수도 있지만 대승적으로 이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역시 그 국민의힘이 더 보편적인 지지를 받고 이렇게 해서 그 제가 입당을 해서 또 그 당 소속 신분으로서 그 국민의힘 그리고 저 자신도 아, 이 많은 그 국민들, 나라의 정상화를 바라는 많은 국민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올바른 생각이라는 판단하에 또 예상보다 좀 더 그 일찍 입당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단 이렇게 당원이 됐기 때문에 하여튼 그 정권 교체를 이 국민의 힘과 함께 또 이 정권 교체를 바라는 또 다양한 이 국민들과 함께 확실하게 그 해낼 수 있도록 하여튼 당과 또 국민 여러분께 모든 걸 바치고 헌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우리 윤석열 예비후보님의 입당을, 예비후보를 더 좋아하신다고 했죠. <laughs> 입당을 진심으로 환영해 마지 않습니다. 통큰 결단, 화끈한 결단을 해주셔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정치권에 보면 여러 가지 많은 계산을 하고 재고 앞뒤 뭐 따져보는 분들이 가끔씩 엉뚱한 그 결론을 내릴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 그에 비해서 우리 윤 예비후보께서는 화끈하게 앞뒤 재기보다도 공일, 공정을 위해서, 대의를 위해서 통큰 결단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